안녕하세요. 프랭크쌤 영어의 대표 강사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은 감정 형용사라는 문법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갑자기 머리가 아파지죠. 저도 아픕니다. 일단 이 문법 용어들 생각하지 마시고 이러한 단어들을 공부한다 라고만 생각하시죠. 자, 이러한 단어들 한번 보시죠. Happy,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행복하다고 이렇게 햄을 볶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ired, 피곤한 거예요. 행복하고 피곤하고 다 뭡니까? 여러분의 느낌이에요, 느낌. 그래서 느낌에 관련된 단어를 공부한다. 일단 이렇게 기억하시죠. Sad, 슬픈입니다. 여러분, 슬프다고 이렇게 술을 퍼마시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angry. R 발음이 있어요. angry 아니에요. angry. 화난 이란 뜻입니다. 이게 angry죠. 눈이 아픕니다, 갑자기. 다음 단어는 hot. 더운 겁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Oh, it is so hot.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이게 매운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매운 것도 써도 되고 더운 것도 됩니다. 다음이죠. cold. 추운이란 뜻이죠. 마지막은 interested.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interested. 좋습니다. interested. 아주 좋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이 T 발음이 있으면요, 이 T 발음을 죽여버려요. 파열음이라고 해가지고 T를 죽입니다. 그래서 interested 이렇게도 읽어요. 자, 요러한 단어들이 나오면은 이 단어들은 여러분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약간 엔지가 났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러한 단어들은 동사가 아니에요. 그럼 얘네들이 뭐냐? 그냥 이 사람이 어떤 상태인 이 화난 상태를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요런 것들을 우리는 형용사라고 해요. 그냥 설명하는 거. 느낌을 설명하니까 감정 형용사다. 뭐 그런 게 있다 라만 기억하시고, 이러한 단어들일 때는 우리 보통 비동사를 씁니다. 왜냐? 우리 형용사일 경우에는 대다수의 영어는 비동사를 쓴다고 앞에서 공부한 거 기억나시죠? 자, 요게 나는 모르겠다. 그럼 여러분 또 저희 영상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요거를 참고로 보시고, 아니면은 프랭크쌤 영어에 오셔가지고 처음부터 이런 개념까지 잡아주면서 여러분이 영어를 직접 말할 수 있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그것을 참고하면서 공부를 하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요런 단어일 때는 앞에 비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I일 때는 뭘 쓰냐면은 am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I'm happy. 어렵지 않죠? 나는 행복합니다. I'm happy. 이제 너무 쉬워가지고 여러분 재미가 없어지려고요. 자, you일 때는 뭘 쓴다? You일 때는 are를 씁니다. 그래서 you are tired. 피곤한 거죠. He일 때는 뭘 쓴다? Is를 씁니다. 그래서 he is sad. 이렇게 하는 거예요. She일 때는 마찬가지로 is를 씁니다. She is angry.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it일 때는 뭘 쓰냐면은 it도 하나니까 is를 씁니다. It's hot. 마찬가지로 you일 때 they로 가볼게요. 그들이죠. They일 때는 여러 명이니까 are를 씁니다. They are cold. 그 다음에 마지막 we입니다. We. We일 때는 we도 여러 명이니까 are를 쓰겠죠. 그래서 we are interested. 일단 이러한 개념을 잡으세요. 아, 여러분 뭔가 좀 개념이 잡히나요? 아, 비동사가 형용사 앞에는 비동사를 쓰는데 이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죠. 비동사 형태가 달라집니다. 주어가 하나일 때는 is를 쓰고 주어가 여러 개일 때는 are를 쓴다. 하지만 나는 특별하니까 I일 때는 am을 쓰는구나. 계속 여러분 이거 따라 읽어야 됩니다. 어차피 영어는 연습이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죠. 그냥 갑니다. 그녀는 화가 났어. She is angry. 나는 행복해. I am happy. 그들은 더워. They are cold. 여러분 계속 따라야 돼요. 우리는 흥미가 있어. We are interested. 까먹었어요. 제가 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너는 피곤해. You are tired. 그녀는 추워.
She is cold. 나는 더워. I am ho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알아요. I am, you are, he is, she is, they are 이렇게 표로 공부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 계속 혼자 만드는 거예요. 이거 보면서 그냥 만들어 보세요. 딱 이렇게 멈춤하면 이렇게 제가 막 멈춰 있어요, 제가. 그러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는 피곤해. He is tired. 우리는 화나. We are angry. 그들은 어, 흥미 있어. They are interested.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 만들어졌죠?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제가 확장된 표현을 몇 개만 알려주고 끝낼 거예요. 바로 뭐냐면은 angry입니다. angry. She is angry. 그녀는 화났어. 화난 거예요. 그녀 지금 화난 상태 보이죠? 왜 화났습니까? 바로 나 때문에 화났네. 이런 표현을 가볼게요. 나 때문에 화날 때는 여기다가 with를 넣습니다. 요거를 넣으면은 함께 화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 때문에 화난 겁니다. 그 다음에 뒤에 사람을 넣으면 돼요. 누구 때문에? Me. 얼마나 쉽습니까? 그녀는 나 때문에 화났다. 여러분, 그녀는 화났다. 나 때문에. 시작. 좋습니다. She is angry with me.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어, 선생님, 이 전치사 도대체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이 전치사가 뭐냐면은 혹시 이런 거 봤나요? 뭐, 뭐 in, at, of, with 뭐 이런 것들. 얘네들이 전치사입니다. 맞아요. 얘네들 어떻게 공부할까요? 자, 이걸 공부하는 방법에 앞서 제가 외국 사람들한테 질문을 던집니다. 외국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 어, 프랭크쌤, 나 한국어를 공부하는데 어느 때는 나에게, 어느 때는 늘, 어느 때는 은, 어느 때는 안에다가 히읗을 붙이고 어느 때는 니은을 붙이고. 이거 여러분 설명할 수 있나요? 완벽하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설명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외국 사람은 멘붕이 올 겁니다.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설명 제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 한 여섯 시간이면 설명이 됩니다. 그 설명 들어서 어떻게 할 겁니까? 다 몰라요. 어차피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전치사를 공부할 때는 하나씩 이렇게 가세요, 그냥. 이게 최고 좋은 방법이에요. 저도 지금 전치사를 쓸 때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완벽하게 정리된 전치사를 공부할 수 없습니다. 하나씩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이럴 땐 with를 쓰는구나. 자, 좋아요. 하나만 더 해보죠.
Interested입니다. 여러분, 나는 흥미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어, 나는 너한테 관심 있어. 어, 나는 뭐 영어 공부하는 거에 관심 있어. 흥미 있어. 이렇게 얘기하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어디에 빠져드는 겁니다. in을 쓰는 거예요. in. 그리고 뒤에 쓰고 싶은 말을 쓰면 돼요. 우리는 영어에 관심이 있다면은 we are interested in English. 요렇게 하나 더 잡아가는 거예요. 한번 해보죠. 작업 감독님. 여행 갔을 때 여기 잘생긴 남자가 있어요. 괜히 가서 관심 있은데요? 나 너한테 관심 있어. 한번 볼게요. 나는 관심 있어 너에게. 준비 시작. 그렇죠. I am interested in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빨리 하면 I'm interested in you. 좀 들리나요? I'm interested in you. 잘 안 들려도 좋습니다. 일단은 I am interested in you. 빠져드니까 in이구나. 요렇게 하나만 가죠. 여러분은 프랭크쌤 수업에 지금 빠져들고 있습니다. You are interested in my class. Come on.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좋아요. 어렵나요? 두 개만 했어요. 오늘 딱 두 개. Interested in, angry with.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어떤 감정을 표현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우리 hot과 cold 두 개 갑니다. 마지막이요. Hot은 이렇게 더운 거고 cold는 이렇게 추운 거 다 알아요. 근데 이게 사람 할 때 쓸 때랑 사물 할 때 쓸 때랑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I am hot 하면은 내가 더운 겁니다. 내가 더운 거예요. You are cold. 당신이 더운 거예요. 근데 우리 날씨 앞에만 쓸 때는 날씨 앞에는 우리 앞에서 공부한 거 기억나시죠? 무조건 뭘 쓴다? 날씨 앞에는 it입니다. It. 묻지도 따지지 말고 it이에요. 아, 오늘 덥네. 한번 해보죠. 오늘 덥네. 시작. 이 it이 핵심이에요. It is hot today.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춥네. 오늘 추워. 시작. 그렇죠. It이 핵심입니다. It is cold today. 이렇게 간다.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게? 저희 강의가 앞에 거랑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서 연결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만 여러분이 말을 하는 거지. 뭐 비동사는 형용사 앞에 쓰고 뭐 I일 때는 am, you일 때는 are 이렇게 바뀐다. 감정 형용사 할 때 비동사를 쓴다. 필요 없어요. 이런 거예요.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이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그냥 나는 너한테 관심 있어.
I'm interested in you. 나는 너 때문에 화났어. I'm angry with you. 오늘 추워. It is cold today. 나는 영어에 관심이 있어. I am interested in English. 이렇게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한 거 감정형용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두 가지만 더 확장시키는까지 해봤습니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아요. 이거를 왜 with가 들어가지? 왜 in이 들어가지? 이걸 생각하면은 영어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거를 그냥 일단 아, 얘가 때문에 나 때문에 화난 거구나. 나랑 같이 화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화난 거구나. 그래서 angry with me, angry with me 이렇게 가시면 돼요. 흥미 있는 거니까 in을 쓰는구나. Interested in English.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어느 순간에 전치사를 이해하는 날이 옵니다. 정말 옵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공부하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꼭 저의 영어를 공부하는 팁이니까 잊지 마시고 한꺼번에 왕창 정리한 거 공부하지 마시고 쪼개가지고 조금씩 계속 꾸준히 공부해라. 오늘 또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